이십오 절에 나곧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할렐루야. 지금 빨리빨리 너희가 회개하고 그러면 네 죄를 다 도말해서 생명수 가까이 던져버리신다. 할렐루야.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서로서로 이십육 절에 서로서로 변론하라. 할렐루야.
아멘.
예, 나만 일 등 신부다를 하지 말고 여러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라 대한민국에서 기도하고 한국에서 기도하고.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 자가 하나님의 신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이사야 오십, 오십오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할렐루야.
아멘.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 생각보다 높으니라. 할렐루야. 우리나라 이렇게 됐지만은 우리 한국교회가 잘못됐지만은 잘못돼 가고 한국이 이랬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빼끄는 데 주님을 붙잡고 날마다 여호와를 만날 때 찾으라. 할렐루야. 이사야 오십오 장 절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라. 할렐루야. 지금 이때인지 믿습니다. 내가 천국 가기 전도 그렇고 내가 깨끗하게 있어도 내가 거룩한 자기 있어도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가 달려서 지금 부르짖고 기도할 때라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악인은 그 불량 버리고 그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아멘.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돌아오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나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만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할렐루야.
아멘.
그가 널 용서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엊그저께 홍희봉 성사님이 그렇게 어, 한인수 그수 어, 영어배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카톡에 올린 것처럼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일 안 하시죠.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너희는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러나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를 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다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그날을 다가오기 때문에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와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우리와 홀로 하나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어떤 사람이냐면 예레미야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를 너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패역한 자 있더라 돌아오라.
아멘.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나는 곧 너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우리.